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미국과 한국 관계에 있어서, 자, 미국이라 그래서 다 트럼프 같은 사람만 있는 게 아닙니다. 조 바이든 같은 사람들, 또 대한민국에도 이해찬 같은 사람들, 또 문재인 같은 사람들, 또 이재명 같은 사람들, 여러 가지 성향들이 지금 혼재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어찌됐든 간에 트럼프가 현재 추진하고 있는 대중국 전략, 중국을 파괴시키고 해체시키는 이번 작전에 있어서 대한민국이 빠져버린다면 이거야말로 신고집니다. 안고 없는 찐빵이고 고무줄 없는 팬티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한국이 빠지면은 아무것도 될 수가 없다라는 이 현실 속에서, 이 가정이 아니에요, 지금. 아주 심각한 오늘날의 우리 현실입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 제2기 행정부의 이 집권 전략, 특히나 대아시아, 대극동아시아 전략 정책은, 이 안보 전략은요, 대단히 선명한 정책입니다. 따라서 이 선명한 정책을 통해서 중국이라는 이 소위 불량 감자들로 하여금 이 전 세계에서 중국 공산당의 영향력을 철저하게 배제하고 차단시키는 것이죠. 그리고 경제적으로, 기술적으로, 산업적으로, 군사 방면의 모든 면에서의 우위를 미국이 되찾아오는 데 있는 것입니다. 중국하고 같이 나눠 먹을 생각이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것은 지금 미국의 미 태평양, 인도 태평양 사령부죠. 바로 이제 하와이에 그 본부가 있고 또 일본 요코스카 쪽에는 미 제7함대 본부가 와 있고 한데, 자, 만약에 대한민국이 친중 정권이 된다. 그래서 중국 공산당의 속방으로, 속국으로, 시다바리 바풀떼기로 전락을 해버린다. 이렇게 되면 중국이 동해안을 점거하게 됩니다. 동해안을 점거해서 나진 선봉부터 시작해서 청진, 함흥, 원산, 그 다음에 속초, 포항, 울산, 부산 이런 모든 지역을 중국이 장악하게 된다. 이게 뭐죠? 바로 중국이 동해를 통해서 미 태평양, 인도 태평양 함대의 후방을 뒤통수를 칠 이런 압박을 가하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자, 이런 상황을 제대로 알고 있는 미국 쪽에서는 중국이 대한민국을 집어삼키게끔 절대로 가만히 내버려 두지를 않을 것입니다. 만약에 중국이 대한민국을 집어삼킨다. 이렇게 된다면은 지금 일본, 대만, 필리핀, 호주, 뉴질랜드로 구성된 대중국 포위망의 허리가 잘리게 됩니다. 즉, 인도 태평양 전략의 근본에 큰 구멍이 나면서 그 근간이 흔들려 버리게 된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것입니다.
지금 반대로요. <clears throat> 대한민국이 백령도, 덕적도, 가거도, 제주도 이런 이론에 해군 기지를 만들고 공군 활주로를 닦고 그리고 해병대들이 함께 근무할 수 있는 그런 요새를 구축하게 되면은요, 바로 대한민국은 뭐가 됩니까? 불침 항공모함이 됩니다. 특히 제주도 서남쪽에 있는 과거 일제가 사용했던 알뜨르라고 하는 지역에 비행장으로 활용했던 지역들이 있습니다. 그 제주도 알뜨르 지역에다가 준설을 하고 일본 요코스카보다 더 큰 항구를 만들어서 미국의 칠함대가 들어올 수 있게끔 하고, 또 이면에는 공군들이 작전을 할 수 있는 활주로도 만들고, 이렇게 될 경우 제주도가 제2의 하와이로 국제섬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얘기는 뭘까요? 제주도가 하와이보다 더 번영해지는 그런 지역으로 바뀌어질 수가 있다? 이 얘기는 뭡니까? 제주국제공항을 통해서 유럽, 오세아니아, 미주지역, 남미지역, 아프리카, 세계 어디서든지 바로 직항이 뜨게 된다는 얘기죠. 제주도의 각종 문화시설, 대형 컨벤션 센터, 5성급, 6성급의 국제 체인망을 갖고 있는 호텔들이 들어서고 학교, 대학, 병원 시설 뭐 이런 것들이 들어서다 보면은 제주도는 그야말로 전 세계의 상업 자본이 집결하는 과거 홍콩보다도 더한 그런 금융의 중심지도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미국에서 특히 이번 백악관에서는 절대로 한국 대선이 일어난다거나 혹은 한국 대선을 통해서 대한민국이 친중화된다는 것을 결코 눈뜨고 볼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생각할 수 없는 일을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처럼 비밀 사업을 주로 해왔던 우리 같은 사람들은요, 항상 남들이 생각 못하는 거 허를 찌르는 생각을 미리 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과거 우리 선배들이 했듯이 남들은 생각을 못해요. 근데 생각해서 해온 것들이 있죠. 바로 M16을 한국형 M16 소총을 만드는 그런 과정들입니다. 월남전이라고 하는 특이한 그런 배경이 있었습니다. 또 포항 옆에 온산에 비철금속단지가 만들어집니다. 그럼 비철금속단지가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 그거는 베트남에 파견되었던 우리 중앙정보부 공작관들이 그 밀림 속에서 정말 피눈물 나는 노동을 하고 피땀을 흘린 결과 우리나라의 포항제철과 함께 온산의 비철금속단지가 완성이 됩니다. 바로 그런 일을 하는 것들이 우리 공작관입니다. 또한 나라도에서 달나라가는 로켓가 성공을 하죠. 그것도 30년 전에 우리 공작관들이 일을 했던 것이죠. 그러나 일이 완성이 되면 우리 공작관들의 태도는 그냥 팔짱 끼고 먼 산 쳐다보면서 일이 됐구나. 그리고 그냥 피식하고 한번 웃고 끝입니다. 예, 어디 가서 내가 했다고 자랑도 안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 절대로 대중 전격전을 펼쳐야 되는 미국 입장에서 한국을 놓쳐버릴 수 있을까요? 자, 그래서 함부로 지금 선거한다고 꼴값을 떨지 않았으면 하는 생각이에요, 저는. 왜 꼴값이라고 얘기를 하느냐? 좀 경망스러운 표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꼴값이라는 말은. 그러나 경솔하고 천박하게 경박하게 움직이지 말아달라라는 요청을 하는 것입니다. 자, 지금 4월 4일 날 대통령께서 탄핵이 인용되자마자 두 달 후가 되는 6월 3일 날 뭐 선거를 한다고 이런 그 망조가 들어버린 대한민국 언론들이 앞다퉈서 떠들어댑니다. 자, 그런데 제가 역으로 한번 여쭤볼게요. 만약에 지금 대한민국이 저질러 왔고 중국과 함께 미국의 대선에 간섭했던 일들이 지금 물증들이 다 나와 있다 그러잖아요. 누구 얘기야? 미국의 국가정보장 DNI, 털시 개버더가 각료회의 석상에서 대통령께 보고한 내용들이에요. 거기서 지금 카더라라는 게 아닙니다. 각하, 이러이러한 증거물들을 확보를 했습니다. 라고 지금 보고가 들어간 거예요. 그러면 한국에서 이 부정선거의 진상을 국민들께 알려드리려고 본인이 죽을 줄도 알아요. 윤석열 대통령은 본인이 죽을 거라 알면서도 그 얘기를 했다. 그걸 위해서 임시로 경고성으로 알리기 위한 목적으로 비상계엄을 했는데 이걸 가지고 지금 내란의 수괴다, 내란의 우두머리다 하면서 지금 대통령을 파면을 시켰어요. 자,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을 목도한 미국의 백악관 쪽에서는 야, 이거 좀 한국 애들 그냥 둬서는 안 되겠구나. 따라서 곧 조만간에 이것을 갖다가 판을 완전히 뒤집어 버릴 수 있는 이런 이야기 내지는 이와 같은 실질적인 일이 전개될 수도 있겠다.
그러자면 이게 완전히 뒤집어서 엎어지는 얘기입니다. 지금 대통령이 지금 파면이 됐다라고는 했지만 그게 전부 다 불법으로 가짜 증거로 억지로 갖다 맞힌 파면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되면, 즉 그런 일이라는 거는 중국 공산당과 대한민국의 선거관리위원회 A웹 등등이 해왔던 그런 국제 범죄 행각이 미국에서 드러나고 공표가 돼서 중국의 목을 치게 되는 순간에 대한민국에서 있었던 지금까지의 모든 이런 거짓의 물결이 헌법재판소의 쓰레기들, 국회 쓰레기들, 또 국회 안에서도 특히 국민의힘당의 쓰레기들, 이런 자들이 내각제로 전환하기 위해서 각종의 범죄 행각을 벌여왔는데 그게 모든 게 드러난다. 22대 국회, 21대 국회 전부가 거짓말로 만들어진 국회였다. 그러면 그 거짓으로 만들어진 국회가 그동안 만들었던 모든 법령들은 뭐가 됩니까? 다 휴지 조각이 되는 거죠. 예를 들면 국정원에 대공수사권이 없어졌잖아요. 그거 전부 다 무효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함부로 속단하지 말라는 얘기를 지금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미국에 이런 털시 개바드의 보고도 있지만은요, 지금 이상한 일이 벌어진 게 있습니다. 이 이상한 일이라는 건 뭐냐면요, 한국 계엄이 12월 3일 날 선포가 됐었죠. 3일이 지난 12월 6일 날 저 유럽에 있는 루마니아에서 벌어졌던 일입니다. 루마니아에도 이 비밀 정보국이 있습니다. 그 비밀 정보국의 보고를 근거로 해서, 자, 제오르제스쿠라는 후보가 1위를 차지했던 대선에서 1차 투표에서요, 그 대선 결과를 무효로 지금 선언을 하고, 이 제오르제스쿠라고 하는 이 친러 극우 성향의 이 후보자를 지금 러시아가 물밑에서 개입해서 이 친러 분자인 제오르제스쿠를 지지 성원했다. 그렇기 때문에 헌법재판소에서는 이 제오르제스쿠의 1위 이 결과를 무효로 처리를 해버린 거예요. 지금 12월 3일 우리 계엄 직후에 그 다음날 아프리카 가나에서도 선거가 있었죠. 그런데 마하마 대통령, 즉 친미 성향의 대통령이 당선이 되고, 친중 성향의 직전 대통령은요, 고함을 지르면서 지금 어디론가 도망갔다 그럽니다. 자, 그런데 아니, 계엄은 대한민국에서 벌어졌는데 다음날 가나에서는 친중 세력들이 제거가 되고 친미 세력들이 당선이 돼서 다시금 정권을 탈환하고 또 루마니아에서도 이런 그 제오르제스쿠 후보가 갑자기 후보 자격을 박탈당하고 자, 이런 거예요. 자, 봤더니 루마니아 역시 AWEB의 회원국입니다. 자, AWEB 뭔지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Association for World Election Bodies라고 합니다. 세계 선거위원회라고 멋있게 번역할 수가 있는데 선거관리위원회에서 퇴역한 자들 중심으로 시작이 된 그런 소위 말하는 간첩 같은 기구들이죠. 이게 지금 인천 송도에 위치하고 있고 국민의 혈세를 받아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루마니아 역시 AWEB의 회원국이라 했습니다. 그리고 루마니아의 대한민국 같은 헌법재판소는요, 자유민주주의를 외치던 이 제오르제스쿠의 후보 자격을 박탈시켜버렸습니다. 어디서 많이 보던 상황하고 지금 기시감을 느끼지 않으십니까? 자, 이게 반대하는 국민들, 이 제오르제스쿠를 열렬히 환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짓말은 물러가라고 지금 국민들이 데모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렇게 제오르제스쿠가 제거된 상황에서 지금 5월 중에 지금 재선거가 있을 거라 그러죠. 근데 여기 지금 극우다 그리고 친트럼프다라고 하는 시미온이라는 후보가 있고요. 그 다음에 EU 유럽연합과 친한 성향을 보이고 있는 라스코니, 이 두 사람이 지금 이제 결선 투표를 할 것 같다 이러는데, 이러는 상황에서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 트럼프 대통령의 장남이죠. 이 사람이 지금 곧 루마니아를 방문할 것이라 그럽니다. 자, 루마니아의 뉴스 사이트 중에 G4 미디어라는 게 있어요. 이 G4 미디어가 4월 9일 날 한 9일 정도 이전인데 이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가 루마니아의 수도 부쿠레슈티를 방문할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주 간단한 표현이지만 제가 한번 낭독해 들려드릴게요. Donald Trump Jr., the eldest son of United States President Donald Trump, is planning to visit the Romanian capital a week before the country's contested presidential election, according to Romanian news site G4 Media. 자, 이런 얘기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는 왜 이 루마니아를 방문할까요? 친트럼프 성향이라고 하는 그 사람, 네? 즉 시미온이라고 하는 이 후보를 당선시키러 갈까요? 아니면 뭘 하러 갈까요? 분명한 미션이 있다는 얘기죠. 자, 근데 여기서 이 지금 강제로 쫓겨난 제오르제스쿠가 하는 얘기 중에 우리가 귀담아 들을 얘기가 하나가 있어요. 뭐였냐면요. 미국의 민주당 정권 하에서 국무부 장관 했었던 토니 블링컨이 루마니아의 헌법재판소에 개입해서 선거 무효화를 주도했다. 이런 혐의를 갖고 지금 현재 토니 블링컨이 미국의 정보당국의 조사를 받고 있다는 겁니다. 미국의 정보당국이 어딜까요? FBI, CIA, DIA, NSA 뭐가 됐든 간에 지금 미 정보당국의 조사를 받은 사람 누구다? 직전 미국의 국무장관 토니 블링컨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루마니아의 대선이 갑자기 왜 대한민국에서 계엄이 발생한 지 3일 만인 12월 6일 날 본선 투표가 원래 계획되어 있었는데 갑자기 취소가 되었다. 그렇다면 왜 취소가 됐었을까요? 왜? 자, 지금 루마니아 국민들도 그렇습니다만은 대한민국 국민들께서도 현실이 몹시도 혼란스럽고 실망스러울 것입니다. 애간장이 끊어지듯이 지금 하루하루가 힘들게 지내시는 분이 한두 분이 아닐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이 시점에 있어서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되지 않을까요? 자, 지금 4월은 잔인한 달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과거 1960년 4월 19일 4.19 학생 의거가 일어났던 달도 4월 달입니다. 우리 국민들이 잊지 못할 4월입니다. 자, 그런데 이 봄이 되는 4월에 마냥 꽃피고 좋을 수만은 없죠. 자, 그래서 이 제른스쿠니카가 얘기하고 있는 이 이상한 아저씨 토니 블링컨, 이자는요, 지난 11월 달에 11월 중하순에 남미 페루에서 APEC 행사가 있었습니다. APEC은 Asian Pacific Economic Committee인가 컨퍼런스인가 해서 아시아 태평양 경제사회 이사회인가 뭐 이래요. 그러면 거기에 갔을 때도 우리 대통령이나 우리 외교부 뭐 우리 안보실 사람들 만났을 거예요. 자, 그런데 이 토니 블링컨 말고 또 이상한 사람이 또 하나 있습니다. 또 어디냐면요. 바로 일본 외상입니다. 일본 외상. 자, 이와야 다케시라고 하는 일본 외상인데 이분은 1월 13일인가 우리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자, 와서 국립묘지 현충탑을 방문해서 엄숙한 표정으로 헌화하고 분향하고 참배하고 묵념을 하고 그리고 돌아갔어요. 이때 이 사람이 와서 국립묘지에 쓴 방명록에 보면요.
2025년 1월 13일 이와야 다케시 일본 외무상의 방한, 영어로 이렇게 적어놨다 그럽니다. 짧게 이렇게만 쓰고 현충원에 한 10여 분 머물다 갔습니다. 이게 지금 7년 전에 2018년에 고노다로 외상이 방한한 이후에 한 7년 만에 온 이런 얘기라 그래요. 그러면 별다른 이슈도 없는데 이와야 외무상이 왜 한국을 왔을까요? 왜? 아니, 일본의 외무상이 저분도 지금 바쁜 사람일 텐데 갑자기 1월 13일 날 왜 왔을까요? 자, 여기에서 지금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짐을 싸서 집에 가야 되는 토니 블링컨이 크리스마스 휴가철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한국에 와서 헛소리를 하고 갔어요. 이게 뭐냐면 미국의 민주당 정권이 끝까지 이 소위 말해서 재를 뿌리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지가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와야 다케시 일본 외무상이 1월 초에 별다른 한일 간의 이슈도 없는데 갑자기 한국을 방문해서 현충원을 참배를 하고 이러고 이틀간의 일정을 갖고 왔어요. 예? 그러면서 뭐 조태열 외교부 장관, 최상목 뭐 권한대행 등을 만나고 갔다고 하는데 그 와서 무슨 얘기를 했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과연 중국과는 관련이 있을까 없을까? 중국과 관련이 있다라는 것은 부정선거랑 관련된 일이 있을까 없을까? 그럼 단순하게 물적 증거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관련된 인적, 즉 espionage, 스파이, 공작원, 간첩 이런 것들과는 과연 무관했는가? 이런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죠. 자, 과연 저희 애청자 여러분께서는 뭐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요. 지금 보면은 그 칼린 게오르게스쿠라고 하는 사람도요, 본인의 SNS에다가 토니 블링컨과 엠마뉴엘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이죠. 이 자들이 이 칼린이 주창하고 있는 평화적인 메시지를 두려워해서 루마니아 정부에 이 제오르제스쿠를 지금 대선 과정에서 쫓아낸 거라고, 이렇게 악영향을 미쳤다라고 지금 칼린 제오르제스쿠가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왜 토니 블링컨은 루마니아 헌법재판소로 사주해서 이 제오르제스쿠를 후보 자격을 박탈시켰을까요? 자, 여기에는 따지고 따지고 가다 보면 결국 마지막은 돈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요, 서양이고 동양이고 불문하고요, 모든 이 전염병이 뭐냐, 최종적인 이유 원인을 보면요, 다 돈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돈 때문에 거짓말도 합니다. 사람도 죽입니다. 자, 이런 짓을 해가면서 대통령도 하고 수상도 하고 대법원장도 하고 국회의원도 하고 하는 것이죠. 결국 이자들의 말로는 뭐다? 죄를 짓고 전부 다 지옥 가는 것밖에 없겠죠. 자, 그런데 이와 같은 루마니아에서 벌어지고 있었던 이런 특별한 일들, 이게 왜 하필이면은 12.3 대한민국의 계엄이 발동되고 난 3일 있다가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